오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 상황을 보면 남쪽에는 온난한 이동성 고기압이, 북쪽에는 내몽고 부근에 저기압이 자리 잡으면서 남고 북저형의 기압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 규슈 남쪽 해상의 고기압은 원래 한랭한 고기압인데 양쯔강 유역에서 잠시 머물다가 대만 동쪽 해상으로 나오면서 온난하고 키가 큰 고기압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고기압권에서는 바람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불어나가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온난한 남서기류가 유입되지만 강원 영서와 영남 지역은 서풍 내지 북서풍이 다소 불게 됩니다. 중국 북부 지역과 서해상으로 상층에 강한 열파가 다가오는데 이 열파와 온난한 남서기류가 상호작용하면서 무더운 날씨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 규슈 남쪽 해상에서 세력을 확장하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은 날씨가 예상되나 서해상으로 다가오는 천오백 미터 하층 대기에서 형성된 강한 열파로 무더운 초여름 날씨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중부 내륙 지역은 대부분 삼십 도 이상의 기온이 예상되고 호남과 경남 내륙 지역은 삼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대비 육에서 칠 도 이상 높겠습니다. 경북 내륙 지역과 강원 영동 지역은 산맥을 넘는 공기가 하강하면서 기온이 좀 더 올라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까지 오르는 등 한여름 날씨가 될 전망입니다. 오늘 오후 무렵부터는 내몽골 부근의 저기압이 만주 지역으로 내려오면서 등압선 간격이 조밀해지기 때문에 경기와 강원 북부 지역에서 바람이 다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은 천오백 미터 하층 대기에서 형성된 강한 열파의 영향을 계속 받으면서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열파의 피크가 오늘 지나기 때문에 더위는 다소 수그러들겠지만 기온은 평년 대비 오 도 이상 높을 전망입니다. 십팔 일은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흐린 가운데 제주와 남해안 지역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남부 지역은 오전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오후에는 중부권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을 전망이지만 비는 극소량에 그칠 것 같습니다. 십구 일과 이십 일은 설상으로 형성된 고기압 리지의 영향을 받으면서 대체로 맑겠습니다. 십구 일은 동해상의 해풍의 영향을 강하게 받으면서 동해안 지역의 낮 기온이 십칠 도 정도에 불과할 전망이지만 강원, 영서 등 내륙 지역은 페인 현상으로 기온이 올라 평년 대비 삼에서 사 도 높은 기온이 예상됩니다.
이십 일은 설상 고기압이 약해지면서 동해안 지역의 저온 현상도 사라집니다. 따라서 평년 기온을 되찾을 전망입니다. 이십일 일은 북만주 지역을 지나는 저기압에서 뻗은 한랭전선 말단이 우리나라 중부지방을 통과하면서 중부권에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남부권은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십이 일에서 이십사 일은 몽고 지역에서 다소 한랭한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날씨는 대체로 맑겠으나 기온은 평년 기온을 밑돌 전망입니다. 이십사 일부터는 낮 기온이 서서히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 같습니다.